안녕하세요. 오늘은 숙명여대 예쁜 장소를 한번 가볼 건데요. 춘원관 앞 분수에 한번 가볼까요? 처음 와보는데 분수가 되게 예쁘다. 그치? 그러게, 시원하고 좋다.
얘도 좋아. 완전 되게 잘생겨가지고 좋아. 아니야, 진짜 좋아, 좋아.
아, 이제 슬슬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갈까? 그래. 오늘은 선다래에 가볼 건데요. 숙명여대에서 선다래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 선다래에 도착했는데요. 지금 가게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뭐 먹지? 김치찌개랑 비프 오므라이스가 맛있대. 그래? 그럼 이걸로 먹자. 사장님, 여기 김치찌개랑 비프 오므라이스 하나씩 주세요.
한 번 더 오고 싶은 맛이네요. 오늘 브이로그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